여기에 토트넘 매디슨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매디슨의 개인 역량뿐 아니라 손흥민의 맹활약으로 인해 배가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디슨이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서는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올 시즌 앨런 시어러도 손흥민의 양발 능력이나 골 결정력을 칭찬하지 않았고 그보다 더 세계 최고의 축구 지능을 가진 선수라고 치켜세우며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탁월한 축구 센스와 지능으로 좋은 움직임, 공간 창출, 동료와의 연계, 마무리까지 환상적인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있기 때문에 매디슨 선수도 빛을 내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번 A매치 기간에 잉글랜드가 호주와 만나면서 매디슨 경기력이 다시금 도마 위에 오르고 손흥민에 대한 과소평가, 매디슨에 대한 지나친 평가가 있지 않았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 매디슨은 어린 시절부터 연령대 대표팀까지 해오던 엘리트이지만 두각을 나타내진 못했습니다. 최근에도 확고한 잉글랜드 대표팀 중원의 주전 선수라 평가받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잉글랜드 대표팀 유니폼만 입으면 작아진 모습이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이번에 또 그랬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부터 잉글랜드 대표팀에 종종 발탁되기는 했지만 경기에 거의 나서지 못했습니다. 잉글랜드 대표팀 중원이 워낙 막강하기도 하고 매디슨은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잉글랜드 감독의 신뢰를 받지 못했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 매디슨의 잉글랜드 대표팀 A매치 출전 경기 수는 다섯 경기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매디슨을 도발하는 많은 이들의 단골 멘트가 사우스게이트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 였습니다. 매디슨은 이번에 다시 기회를 잡았는데요. 지난 십사 일 열린 호주와 친선전이었습니다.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주전들에게 대거 휴식을 주며 그동안 경기에 많이 나서지 못한 선수들로 베스트를 꾸렸습니다. 잉글랜드 주전들은 오는 십팔 일 열리는 이탈리아와 유로 이천이십사 유로에 대비했습니다. 매디슨은 선발 출전의 기회를 잡았는데요. 잉글랜드는 고전했고 올리 와킨스의 선제 결승골로 가까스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 속 매디슨은 또 한 번 작아진 모습이었습니다. 이렇다 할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는데요. 토트넘에서의 그 활기차고 매력적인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 선수가 그 선수가 맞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토트넘과는 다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경기 중 황당한 슈팅을 날리는 등 매디슨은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결국 후반 이십팔 분 교체 아웃됐는데요. 경기 후 잉글랜드 축구 팬들이 매디슨을 향해 맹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중 스퍼시라는 단어가 또 등장했습니다. 스퍼시는 토트넘답다를 뜻하는 매우 부정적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다른 축구 팬들이 토트넘을 조롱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영국의 풋볼 인사이더가 매디슨에게 분노한 잉글랜드 팬들의 반응을 전했는데요. 이 매체는 잉글랜드 팬들이 호주전에서 매디슨의 부진을 보고 매디슨을 조롱하기 위해 노력했다. 매디슨을 비난하기 바빴다. 매디슨은 올 시즌 토트넘에서 맹활약을 펼쳤지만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그런 모습이 사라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팬들은 역대 최고로 스퍼시했다를 포함해 매디슨의 슈팅은 역사상 최악의 슈팅 등의 격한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다시금 매디슨 선수가 토트넘에서의 맹활약이 단순히 자신의 개인적인 능력만으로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는데요. 현재 최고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움직임, 축구 지능으로 인해 배가 되고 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글로벌 축구 매체 이에스피엔에서 제대로 보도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이 올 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로 평가받으며 세계 축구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축구 매체 이에스피엔 축구 해설가 알레한드로 모레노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토트넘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가 누구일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면서 손흥민을 꼽았는데요. 모레노는 나는 손흥민이 팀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선수라고 생각한다. 시간이 흐를수록 제임스 매디슨과 손흥민의 연결이 토트넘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는 것에 동의한다. 손흥민은 어떤 면에서 매디슨에 달려있고 매디슨은 토트넘에서 정말 좋은 역할을 한다. 다만 손흥민은 여전히 다른 수준의 선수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을 위해 골을 넣어줄 선수다. 축구는 골을 넣어야 이기는 경기이기 때문에 득점 얘기로 돌아가면 이건 경기에서 승리하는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골을 터뜨릴 경우 경기에서 승리한다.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하지 못할 경우 토트넘은 승리하기 어려울 것이다. 매디슨은 그런 골을 넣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며 손흥민의 결정력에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항상 영국 언론들은 영국인이기 때문에 더욱 후하게 매디슨을 평가하고 극찬하곤 했었는데요. 다른 나라의 글로벌 축구 매체에서는 이제 제대로 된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